이거 나와. 고기 다 쪽쪽 가지고.
<laughs>
네, 여기 한번 봐주세요.
운동이 되네요.
이게 건강 비결이죠.
아, 여기 건너오는 게 그 하체, 네.
이게 뭐, 뭐 거기다가 물, 물 구력 있잖아.
음. 네네.
이게 보이는.
아, 우리 선생님 맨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나 봐요. 아, 그 하체가 확실히 튼튼해지네.
날씬합니다.
어, 야, 힘이 있어, 진짜. 대단하네. 오케이, 자, 자, 이제 마이크 차고.
우와, 드디어 첫수했습니다. 잡았습니다. 이야, 여기서부터 저 한 백 미터 이상을 달려가더니만 뭘 잡아갖고 옵니다. 이야, 대박. 이야, 뭐를 잔뜩 잡아서 뭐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거 뭔지 한 보따리 씌워갖고 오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전어,
전어인가요?
전어 같은데.
이야,
와, 형님, 전화, 전화.
아유, 무서워.
어우, 세상에 때를 씌웠네.
아유, 무서워.
보고도 있는 것 같은데?
네, 여기 한번 딱
아유, 무서워. 아유, 무서워.
아니다, 아니다, 전어.
펼쳐놔 보세요. 야, 펼쳐놔 보세요.
이야,
저는 많이 컸다.
많이 컸네.
많이 컸네, 저.
야, 많이 컸네.
어,
세정도 이 정도면 먹을만한데?
이야, 오, 그러네.
아유,
역시 달인입니다.
아이고, 대다, 대.
형님, 이제, 이제 쉬시고 제가 갈게요.
아, 갔다 오셔.
꽁치요?
동갈치 새끼, 동갈치.
동갈치 새끼요?
아유.
빠졌어요?
와,
그럼 나온다, 이게.
와, 이거 봐.
야, 다린 아무나 하셨네.
와, 이거 아무나 다리 되겠다, 지금. 이거 뭐, 이거, 하면은 뭐 두 개씩 나와. 두 개, 두 개씩.
이거 맞습니다.
그 조그만한 밭에 뭐 사람들이 오글오글하면 뭘 잡어?
아니, 다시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저만해.
어, 해요.
응.
예?
여러 사람의 도움으로 삼십 개가 있는.
어이구, 참나.
거기서 한 오십 개는, 아, 오십 개가 아니라 더 줍는 것 같아, 그죠? 한 오십 개 줍나?
끝났어. 뭐, 더 할 것도 없어. 이제 다, 이제 두번째로 갑시다. 내가 지금 안 잡고 가는 것도 안 해.
야, 막 나온다, 나와. 이거 그냥 막 나온다.
응. 이제, 이제 똥순에서 이제 금순이로 바뀌었어. <laughs>
형길아, 너 맞아 그러지 마.
아까 지금 돌만 잡으려더니, 이거 봐.
너 왜 이렇게 안 나와?
지금 고래 잡은 거 아니에요?
뭐, 뭐가 잡혔어요?
꽁치.
예?
꽁치.
어, 학꽁치! 야, 그렇게 잡고 싶어했던 학꽁치가 드디어 오늘 잡혔습니다.
꽁치.
야, 근데 빠지지 않고 들어왔어야지 되는데.
작은가?
예? 또 빠졌나?
좀 작다.
아, 작아요?
작아. 어이구.
어, 와, 뭐야, 네 마리나 되네?
꽁치 들어왔습니다.
이야,
이제 꽁치가 시작됩니다.
이야.
학꽁치입니다, 학꽁치.
어, 다섯 마리네. 네 마리가 아니고. 대박입니다.
야, 대사일이가 중사일이?
어, 이 정도면 사이즈 큰 거 아닌가?
대사일이보다는 약간 작다. 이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 들어오면 학꽁치 많이 들어올 겁니다. 이제. 학꽁치입니다, 학꽁치.